스쿼트 백팔십 킬로그램 no belt 스무 개 아, 했는데 너무 힘들어요. 죽겠어요. 지금 한 세트 딱 했거든요. 와, 이게 머리가 너무 아프고 이게 압이 올라가니까 살짝 머리가 아파가지고, 거기다 이제 제가 원래 knee sleeve를 끼고 하는데 허벅지가 너무 펌핑돼가지고 좀 이렇게 좀 벗어났어요. 와, 와, 이백 킬로그램 이십 개 언제 하지 진짜?